저는 오늘 날씨도 쌀쌀하고, 아, <laughs> 집에는 다 밥 먹고 저 혼자 일부러 차, 차가지고 요 삼겹살에다 복분자 한잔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요거 짝 한 잔. 어이구, 삼겹살이 너무 많은가? 제가 오늘은 오늘 하려니까 그대로. 자, 어느 정도 제가 익은 다음에 오뎅도 넣고 마늘도 넣고 김치도 넣고 그렇게 해서 먹을 건데, 날씨가 지금 밖에 너무 추워요. 어, 사실, 사실 밖에 문 좀 열고 <laughs> 하고 싶었는데 음, 밖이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아, 도저히 못하겠어요. 그래서 집 앞에 차 끌고 나와서, 아, 저 노재미가 졸렸어요. 어, 그제는 어제, 그러니까 오늘, 사실 오늘 아침에 왔어요. 오늘 아침에 왔는데 강원도 갔다가 폭설이 와서 너무 이렇게 눈 구경 잘하고, 사실 눈 올해 폭설 이게 처음 일부러 간 거예요. 일부러 어, 눈도 찍고 눈도 보고, 올해는 눈 많은 걸 못 봐가지고 눈 구경하러 일부러 갔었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갔다 왔어요. 아, 진짜 저 파도가, 야, 진짜 엄청 세가지고, 그런 파도는 참 보기 드문 파도인데, 그래서 보니까 그 강원도 그 이 밤에는 오징어잡이, 뭐 고기잡이 배들이 많이 나가잖아요. 근데 어제는 진짜 한 대도 없었어요. 멀리에 불빛 있는 바다에 그거 한 대도 없었어요. 제가 일부러 어제 대관령 있는 대로 이렇게 찍고 다시 넘어갔어요. <laughs> 저기 또 겨울바다, 밤바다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없는 거예요. 와, 이렇게 경포대 그쪽으로 해서 제가 어느 정도 좀 익었으니까 오뎅. <laughs> 오뎅 넣고. 아, 요즘에 그게 되게 인기잖아요. 이렇게 막 차박, 또 차, 이게 산속에, 깊은 산속에서 이렇게, 어? 등산하시는 하시는 분들. 나 그거 보고 너무 부러워가지고 그렇게는 못하고 <laughs> 비스무리하게 한번, 와, 이거 맛있겠죠? 맛, 비스무리하게 한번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너무 재밌네요. 어, 사는 기분도 있고 또 나와서 이렇게 먹는 기분도 쏠쏠해요. 제가 이렇게 그릇 다 그릇에 못 갖다 놓고. 와, 맛있겠다. 아주 맛있겠어요. 여러분 오세요. <laughs> 복분자 드시고 싶은 분, 사실 저 술 잘 못해요. 맥주 한 잔, 어, 복분자는 한 두 잔, 산사춘 두 잔, 어, 그냥, 그냥 그 재미, 뭐 즐긴다기보다 그 재미. 오, 기름이 많이 나온다. 기름이 많이 나와. 네, 이렇게 영상 찍는 그 재미로 사실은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소꿉놀이 하고 있어요. 홍린 소꿉놀이. <laughs> 아, 근데 너무 재밌어요. 어, 이게 기름이 많이 나와서 제가 좀 닦고 하겠습니다. 마늘도 좀 넣고, 마늘도 듬뿍. 근데 마늘이 이렇게 넣어야 맛있어요. 저는 이렇게 익은 것도 좋지만 요 생마늘도 조금 남길게요. 이렇게 해서 생마늘도 같이 좀 먹어야 이 배추쌈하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겠죠? 음. 그래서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김치도 하나 짝짝 그리고 네. <laughs> 본 건 있어가지고 <laughs> 합니다. 우리 권승남 아우가 내가 이제 노래 부를 때 스카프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 권승남 아우가 거기다 댓글로, 아, 나도 좋아, 저 스카프 좋아하는데 이렇게 해야 돼. 권승남 아우 이거 보내면 내 그 스카프 볼 때 줄게. 눌려. 근데 멋진 동생 왜 저 유튜브 안 해 요새? 어, 원주에 살고 있는 걸로 누나가 알고 있는데 이제 그쪽에 가면 들릴게. 자, 우리 그 이렇게 동생들이 여기저기 많이, 팬 동생들이 여기저기 많이 사는데 하, 얼굴 자주 못 봐요.
아, 맛있겠다. 자, 하나 먹어볼까요? 오, 대박이네. 하네. 오, 오. 제가 예전에 애들하고 고깃집 가면 애들이 이제 여럿 되다 보니까 주인이 꼭 고기를 꺼주는 거예요. 이제 엄마가 못 먹는다고 애들 꺼주다가. 그런, 항상 그런 고마우신 분들이 있었는데 애들이 다 크니까 이제 <laughs> 고깃집이 가, 그, 갈 일은 그냥 없, 없더라고요. <laughs> 이제 딸이 시집가고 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는 자주 제가 가끔 데리고 왔는데 지금은 이제 각자 이렇게 다 커서 어, 바쁘다 보니까는 주말도 이제 뭐 자주 저는 아이들 시간을 안 뺏어요. 왜냐하면 본인들이 부모가 자꾸 자식을, 어느 박사님이 자꾸 자식을 찾으면 자식들이 크지 잘 성장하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자식들의 시간을 놔둬야지 자식들이 찾지 않는 이상은 딱 부모가 쫓아다니면서 뭐 이, 이거 하자 저거 하자 여기 먹으러 가자 이거는 아니 수학을 못한대요. 그런 애들이. 네. <laughs> 모르겠네. 아니 그렇대요. 아니, 남들이 그래요. <laughs> 저는 몰라요. 아, 맛있겠다. 자, 이거는 오뎅이에요. 음, 맛있다. 하나 싸먹어볼게요. 이거 강원도 춘천에 동생이 아는 동생이요. 친동생이 보내준 거예요. 음, 난 네 포기인가 다섯 포기 이렇게 보내주더라고요. 그래갖고 맛있겠다. 마늘도 하나. 오, 나 불을 안 줄였구나. 음. 멋있네. 이렇게 해갖고 마늘도 하나 넣고. 여기 김치는 사실 저 여기 넣은 거보다도 이 김치를 더 좋아해요. 안 넣은 거. 그래서 먹어볼게요. 어, 맛있겠다. 아. 음. 음. 음, 맛있어.
음, 우리 팬들이 누나 노래하지 말고 먹방만 찍으래요. 너무 편해, 오히려 더 편해 보인다고. <laughs> 왜 노래하려면 그냥 공연장에 가서 또 막 화장도 해야 되고 몇 시간씩 기다려야 되고 옷도 막 맞춰 입어야 되고 돈도 많이 들어가고. 음, 한, 돈 많이 안 들어가잖아, 오히려. 사실 무대복 되게 비싸요. 응. 근데 공연을 하면서 그냥 집에서 입는 것처럼 가서 하는 거는 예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연예인들도 다 이렇게 갖춰 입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무대는 또 무대복 다 와야 되니까 그렇게 또 비싸게 주고 또 해봐야 돼. 그래서 <laughs> 뭐 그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 사실 재미로 하고 있는데 돈 쓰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 돈 너무 들어가는 건 싫어. 돈 벌기 쉽지 않잖아요. 뭐 힘들잖아요. 저도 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잠도 못 자고. 뉴스샵 할 때도 마찬가지야. 본사들이 다 그냥 막 논현동, 구로, 또 하니까 내놔야 되네. 제가 이렇게 말하다가 자꾸 삼천포로 빠져요. <laughs> 아, 웃겨. 자, 이렇게 해서. 자, 아, 진짜 맛있다. 음, 하나만 더 먹어볼까? 여러분, 자, 이거 복분자 한번 조금만. 자, 너하고 자, 너하고 하자. 오케이? 짠. <laughs> 아주 굿이야. 아, 여기 있구나. 그래서 추워? 날씨가 추워서요. 이거 먹고, 아유, 먹고 얼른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이, 추워, 밖에. 어, 차에서 못 자요. 너무 추워서. 음. 가끔은 날씨 좋을 때는 저도 이렇게 차 안에서, 차 안에 이렇게 혼자 있는 공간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차 안에서도 어떤 때는 자거든요. 근데, 음, 음, 추워서 못 자. 음, 음, 하나 더. 음.
여러분, 이럴 때는 특히 이제 제 육십 넘으신 분들, 그런 분들 누구 눈치 보지 마세요. 어차피 열심히 살았잖아요, 그동안. 그러니까 너무 눈치 보지 말고 드시고 싶은 거 드시고 가고 싶은 데 가고 혼자도 이렇게 살 수 있다, 잘한다, 이걸 자식들한테도 보여주고 주변 분들한테도 인식시켜주고. <laughs> 그죠? 저는 이제 봄에는 날씨가 좋으면은 냉이 캘 거예요. 그걸 되게 좋아해요. 나물 캐는 거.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나물 캐는 거 되게 좋아하고 쑥 뜯는 거 좋아하고. 아, 흘렸네. 음. 저는 시골댁이라 이것도 주워 먹어요. <laughs> 아, 뜨거워. 시골에서는 이렇게 뭐 흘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해서 먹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예전에는 이제 오염이 안 돼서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오염돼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 그죠? 뒤에 중금속 황사로 인해서 중금속 오염돼서 높은 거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외국 유튜브들 보시면 어, 시골 풍경, 농장 풍경 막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요리하는 프로. 말씀을 한 번도 안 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 저는 말을 하고 싶어서 어떻게 가만히 나지? <laughs> 그렇잖아요. <laughs> 말씀하고 싶어서 나 못 참아. 음. 한 번 더 먹을게요. 아, 맛있네. 짠! 짠! <laughs> 우리 친구하자. <laughs> 저는 사실 산사춘 좋아해요. 그 옛날 그 시골 그 누룩 냄새 때문에 엄마가 예전에 술 담그시잖아요. 그러면 그 누룩 냄새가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식혜는, 식혜는, 식혜도, 식혜도 엿기름 그, 그거 냄새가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 좋아해요. 어?
음, 맛있네요. 자, 여러분들 추우니까 지금 밖에 영하 십이 도. 뭐 월요일날 사실 여기 주변에 차도 없고 저희 집 주변에 차가 없어요. 조용해요. 절간이에요, 절간. 그리고 이 차 끌고 나가면 우리 경비 아저씨들이 <laughs> 공연 가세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강 놀러 가요. <laughs> 이 차 끌고 나가면 공연 가는 줄 알아, 이제. <laughs> 겨울엔 공연 없어요. <laughs> 다 식었다. 갖다 놓고.